안녕하세요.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제가 몇 번 접목을 했는데, 접목을 한 여러 번 한가요? 한 두 번 정도, 나무 한 두 그루 정도 시도했는데 실패를 계속 반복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뭐 원래 일 못하는 사람들이 공구 탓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한번 비도 오고 해서 농장에 특별히 할 게 없어서 가지고 요거 하이네스 톱날로 오늘 한번 접목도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 만들어 가지고 미리 접목도 만들어 가지고 내년 봄에 한번 접목을 살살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실패해 가지고 이번에는 좀 연장 단디 챙겨 가지고 성공해야 될 텐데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요거도 접목을 하다가 실패를 했는데도 잘 살고 있네요. 재작년에 접목하다 실패한 나무입니다. 요거 한번 접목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우리 집에 고양이, 도둑고양이들이 전부 다, 아니, 산고양이들이죠. 와가지고 비가 와서 그런가 어디 안 가고 요 다 있네요. 육식이, 폭스, 폭스, 삼색이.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영상은 너무 다 보기 지루할 테니까 여기까지 하고 또 어떻게 또 만들고 만들고 하는 과정은 나중에 설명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